아침마다 오늘은 어떤 코트를 입지? 고민하지는 않으시나요? 제가 그렇거든요. 오늘은 무조건 예쁘게 겨울 코트 입는 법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이미 갖고 있는 옷들로도 충분히 예쁘게 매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쉽고 빠르게 겨울 데일리룩을 완성할 수 있도록 컬러 조합부터 코디 꿀팁까지 정말 알찬 정보만 모아서 열심히 준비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지, 코트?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는 보이는 면적이 큰 아우터부터 고른 다음 이너를 매치하시면 훨씬 편해요. 겨울이니까 코트를 기준으로 코디하면 편하겠죠? 계절마다 어울리는 색이 다른데 겨울에는 카멜, 브라운, 네이비, 버건디, 올리브, 블랙처럼 따뜻한 느낌이 나고 깊이가 느껴지는 색이 잘 어울려요. 팬톤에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뉴욕 패션위크의 트렌드 컬러를 이렇게 발표하기도 했었고요. 얼마 전에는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컬러가 모카무스라고 공개했죠. 커피와 밀크 초콜릿을 연상시키는 컬러로 카멜과 브라운 그 사이 어디쯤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드럽고 따뜻한 컬러들의 조합을 제안했는데 차분하면서 세련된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지금 이 시즌에도 잘 어울릴 만한 컬러들이니 겨울 코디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럼 만능 아이템인 블랙 코트부터 시작해볼게요. 블랙 코트는 겨울 패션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코디하는지에 따라 단정하고 세련된 분위기로 연출도 가능해서 포멀한 자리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어느 스타일에나 잘 어울리고 체형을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까지 있죠. 다만 겨울철에는 다크한 룩이 많아서 자칫 무난해 보일 수 있으니 이런 다른 색상의 머플러나 액세서리로 포인트 주는 걸 추천드려요. 베이지, 카멜 코트. 베이지나 카멜 코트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소재나 핏에 따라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가 나기도 하죠. 청바지와도 잘 어울리는데 코트 컬러톤에 맞춰서 연청, 중청, 진청 중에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왼쪽 사진처럼 코트가 연한 베이지 톤일 경우 연청 바지와 잘 어울리고 오른쪽 바지처럼 코트가 카멜 컬러일 경우에는 중청 또는 진청이 잘 어울려요. 화이트, 브라운, 데님 등 다양한 색과도 조합이 쉬워서 누구나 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요. 다만 같은 베이지나 카멜 컬러여도 피부톤에 따라 묘하게 안 어울릴 수 있기도 해요. 노란기나 회색빛이 어느 정도 섞였는지에 따라 내 피부톤과 안 맞고 따로 노는 느낌이 날 수도 있으니 매장에서 꼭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이보리 코트는 깨끗하고 밝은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단정하고 우아한 느낌이 있어서 특별한 코디 없이도 참 고급스럽죠. 밝은 컬러로만 코디하는 게 조금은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좀 더 어두운 톤의 이너를 매치하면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어요. 나는 편안한 스타일을 즐겨 입어서 안 어울릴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떻게 스타일링하는지에 따라 충분히 캐주얼한 느낌도 낼 수 있어서 의외로 활용도가 높아요. 왼쪽 사진처럼 후디와 운동화를 매치하면 내추럴한 느낌이 나고 오른쪽 사진처럼 데님진의 워커를 함께 신어주니 또 다른 분위기가 나네요. 아무래도 연한 색이다 보니 오염과 먼지에 민감해서 관리에는 좀 신경 써야 하지만 세련된 스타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즐겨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레이 코트. 그레이는 대표적으로 모던한 컬러죠. 블랙보다는 부드럽고 베이지나 카멜보다는 도시적인 느낌을 주는 만큼 포멀한 자리부터 캐주얼 룩까지 커버가 가능해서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 라이트 그레이부터 다크 그레이까지 선택의 폭이 넓은데 라이트 그레이가 좀 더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지만 겨울에는 어두운 컬러의 이너를 많이 입기 때문에 너무 밝은 톤의 그레이는 코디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내 옷장에 어떤 컬러의 이너가 많은지, 그리고 같이 매치했을 때 너무 동동 뜨는 느낌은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도 겨울에 잘 입을 수 있는 컬러의 코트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올리브는 톤 다운된 컬러로 매치하기도 쉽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는 활용도가 정말 높은데요. 좋은 소재로 하나 사두면 평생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거예요. 브라운보다 좀 더 화사한 느낌을 낼 때는 와인, 버건디 컬러도 좋아요. 이런 컬러들이 겨울만큼 잘 어울리는 계절이 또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코디하기도 쉬운 편이고요. 파스텔 톤 코트 중에는 하늘색 코트 사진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밝은 컬러의 코트를 입을 때는 사진에서처럼 카멜이나 블랙 같은 어두운 톤의 컬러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네이비 컬러 코트. 이너로 노란색 가디건을 매치하니까 전체적인 코디가 훨씬 센스 있어 보이죠. 상큼한 노란색 덕분에 뻔하지 않은 겨울 코디가 완성된 것 같아요. 같은 색이라도 체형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도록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세 가지 팁 알려드릴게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옷이 두툼해지는데 더 슬림해 보이고 싶다면 어두운 컬러톤과 세로 스트라이프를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아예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코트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아요. 시원시원한 일자 라인이 반복해서 들어가 있어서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게 돼요. 어두운 컬러는 시각적으로 축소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진한 톤으로 코디하면 밝은 컬러보다 몸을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해요.
그리고 길쭉길쭉하게 비율 좋은 코디를 위해서는 상의와 하의를 같은 계열의 컬러톤으로 맞춰 입는 tone on tone 코디 해보세요. 상의와 하의가 연결되는 느낌을 주면서 다리가 길어 보여요. 옷만 tone on tone으로 코디해도 좋지만 슈즈까지 비슷한 계열로 맞추면 훨씬 늘씬해 보이는 효과를 줘요. 혹시 비슷한 컬러의 신발이 없다면 벨트를 활용해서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하체에 비해 상체가 빈약하거나 어깨가 조금 좁은 게 아쉬운 분들이라면 밝은 컬러의 상의와 어두운 색 하의를 매치해 상체에 시선을 집중시키세요. 상체가 상대적으로 강조되어 좀 더 볼륨감이 있고 밸런스가 좋아 보일 거예요. 아니면 어깨 패드가 있는 코트나 숄더 라인이 강조된 디자인 혹은 가디건 스타일의 코트를 선택하셔도 좋아요. 특별히 새로운 코트를 구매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스카프나 머플러 혹은 가디건을 둘러 포인트를 주세요. 상체의 무게감을 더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어요. 반대로 하체가 신경 쓰이는 하비분들이라면 코트 길이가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롱코트를 활용해 하체를 자연스럽게 가려주세요. 혹은 와이드 팬츠나 롱스커트로 코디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사실 제가 하비 체형인데 개인적으로는 롱부츠나 앵클부츠를 함께 매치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잘 맞는 롱부츠를 찾는 게 조금 어렵지만 하체의 단점이 커버되면서 세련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괜찮은 부츠 하나 장만하시면 매년 겨울마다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내 체형에 맞는 코트와 스타일링 방법을 알면 훨씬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장소와 상황에 맞는 스타일링도 짚어볼 텐데요. 지금까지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다음 영상도 더 알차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답니다. 그럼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티피오라는 말도 있듯이 장소나 상황에 따라 컬러 조합이나 스타일링을 다르게 하면 좋아요. 티피오는 시간, 장소, 상황에 맞게 적절한 옷을 입는 것을 뜻하는데요. 직장인 룩, 데이트 룩, 모임 룩, 여행 룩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코디를 알려드릴게요. 직장에서는 차분한 느낌이 있는 그레이나 블랙 컬러로 코디하는 게 베스트예요. 여기에 슬랙스를 매치하면 뭔가 더 프로페셔널한 분위기가 나죠. 니트 컬러를 바꿔주거나 슬랙스 핏만 차이를 줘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질리지 않는 룩이 완성돼요. 데이트 룩으로는 아이보리나 베이지 같은 부드러운 컬러의 코트를 추천드려요. 여기에 원피스나 니트, 스커트 조합이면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욱 낼 수 있어요.
연말 모임에는 살짝 화려한 느낌이 나는 디테일이 있는 옷이나 액세서리로 다른 날보다는 조금 더 특별하게 코디해보세요. 이너로는 실크 블라우스나 새틴 스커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줘도 좋아요. 오히려 너무 신경 쓴 느낌을 내고 싶지는 않다면 베이직한 코디에서 신발, 가방 등의 패션 소품으로 포인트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행할 땐 아무래도 편한 게 최고죠. 그치만 스타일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일자로 떨어지는 코트에 후디를 매치해주시면 내추럴하면서 멋스러운 느낌이 나요. 살짝 오버사이즈 코트로 입으면 얇은 이너티, 패딩 조끼까지 레이어드 할 수 있어서 실용성도 좋겠죠? 여기까지 보셨다면 컬러 매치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되셨을 거예요. 겨울에는 코트까지 입고 나면 조금 단조롭거나 무거워 보이는 감이 있기도 해요. 하지만 적절한 포인트와 작은 디테일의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제 남들과는 다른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코디를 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화사한 컬러를 한 스푼 얹어주세요. 화사한 건 좋은데 너무 밝아서 추워 보일까봐 선뜻 매치하기 어려우셨다면 차가워 보이는 느낌은 따뜻한 소재로 잡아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밝은 파스텔 컬러도 울 니트나 코듀로이 같은 보온성 있는 소재로 선택하면 같은 컬러의 면 티셔츠나 블라우스보다 훨씬 포근한 느낌이 들죠. 꼭 옷으로 포인트를 주지 않아도 모자나 머플러를 선택하셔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이건 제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은 꿀팁인데요. 오히려 이런 여러가지 컬러가 조합된 머플러는 아무데나 잘 어울려서 활용하기 편해요. 어, 근데 캐주얼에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하는 분들 있으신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톤 다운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렇게 포멀한 룩에도 잘 어울려요. 연한 컬러들 위주로 되어 있으면 이런 여리여리한 여성스러운 룩에도 찰떡이고요. 블랙, 그레이 같은 모노톤의 비율이 높으면 시크한 분위기에도 충분히 잘 어울리죠. 컬러감이 많이 섞여있지 않아도 포인트가 돼요. 따뜻함은 기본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때 아주 유용하겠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코트는 뭔가 지겨운데 아예 다른 컬러로 사자니 조금 튀는 느낌이거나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 고민이었다면 컬러는 베이직하게 유지하되 패턴, 소재, 디자인으로 변화주는 걸 추천드려요. 클래식한 매력의 헤링본 코트. 패턴 자체가 포인트가 되어 심플한 이너와도 조화롭게 어울리고 트렌드를 타지 않은 클래식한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데님 팬츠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간편하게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캐주얼한 코디부터 포멀한 코디까지 두루두루 잘 어울리고 은근히 신경 쓴 코디처럼 보이는 꾸안꾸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런 체크 패턴이 있는 코트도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잔체크부터 넓은 체크 패턴, 비대칭의 체크 패턴까지 컬러는 익숙한 블랙, 베이지, 카멜처럼 베이직하게 유지하되 디자인으로 차별화를 준 코트를 선택하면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어요. 또 다른 예시로 케이프 코트가 있어요. 케이프 코트는 어깨와 팔을 감싸는 망토 스타일이에요. 팔 부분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트임이 있어서 활동하기도 편하고 여성스럽게 떨어지는 라인으로 격식 있는 자리에서 입기에도 좋아요. 케이프 코트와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인 숄 가디건 스타일 코트. 부드럽게 어깨를 감싸는 숄 형태의 가디건 스타일은 우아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겨울 스타일링은 소재의 조화가 중요한데요. 서로 다른 질감의 소재를 믹스 매치하면 전체적인 코디의 깊이감과 개성을 더할 수 있어요. 코트에 레더 아이템을 더하면 세련되고 모던한 분위기가 연출되죠. 앵클 부츠나 롱 부츠를 함께 코디하면 시크한 느낌이 더욱 살아나고 편하게 스니커즈나 운동화 매치해도 스타일리시하죠. 그리고 겨울에 무조건 추천드리는 스웨이드. 스웨이드 소재 로퍼나 부츠를 매치하면 따뜻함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해져요. 실키한 소재도 의외로 잘 어울리죠. 이렇게 다크 브라운 컬러의 실크 스커트를 매치하니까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롱한 기장감이라 그 분위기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런 질감이 살아있는 퍼 아이템인데요. 코트 자체에 퍼 트리밍이 된 경우도 있지만 이 사진처럼 한 올 한 올 결이 느껴지는 니트를 매치해도 좋고 시중에 많이 있는 페이크 퍼 머플러로 매치해도 충분해요. 적절히 퍼 디테일을 더하면 화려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포인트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코디할 때 왜 코트 컬러부터 고르는 게 중요한지, 어떤 컬러 조합이 예쁜지, 그리고 남들보다 멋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렸어요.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스타일링 하시면 주변에서 센스 있게 코디한다는 얘기 들으실 거예요. 저는 원래 블랙 코트를 가장 즐겨 입었는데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카멜 코트 하나쯤은 꼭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컬러의 코트를 가장 자주 입으시나요? 여러분만의 겨울 코디 꿀팁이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가장 트렌디한 패션 팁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